칠십칠 장 두 번 부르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아버지, 우주 만물 창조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름다운 세상에 우리 살게 하시니 거룩하신 하나님께 경배 찬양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하신 아버지, 모든 죄를 청소하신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들을 인도해
생명길로 이끄신 거룩하신 하나님께 경배 찬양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아버지, 영생하는 말씀으로 복을 주신 하나님, 이 세상을 진리로 이끄시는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께 감사 찬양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아버지, 우주 만물 창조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름다운 세상에 우리 살게 하시니 거룩하신 하나님께 경배 찬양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하신 아버지, 모든 죄를 용서하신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들을 인도해 생명길로 이끄신 거룩하신 하나님께 경배 찬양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아버지, 영생하는 말씀으로 복을 주신 하나님, 이 세상을 진리로 이끄시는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께 감사 찬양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열납하여 주옵소서. 하늘문을 여시고 크신 은혜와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부족함과 미련함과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시고 주의 사랑 가운데 이르게 하여 주옵시고 주의 성령에 지배받으며 말씀에 지배받는 주 안에 거하는 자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 이민족의 죄악을 사하여 주옵시고 이민족을 버리지 말아 주옵시고 남북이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제하여 주시고 예배가 제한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 교회들을 살려주시고 새롭게 하옵소서. 가락제일교회 위에 크신 자비와 긍휼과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초대교회 같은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옵시고 기도가 끊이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전도의 열매가 끊이지 않고 주렁주렁 맺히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돌아봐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잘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들이 형통케 하옵소서. 직장과 사업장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웃 간의 화평한 복을 주옵소서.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죽을 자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마음이 상한 자, 외로운 자, 우울한 자, 낙심한 자, 시험에 든 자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군복면 우리 청년들, 해외에 있는 성도들, 출탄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지 눈동자같이 지켜주옵소서. 가락제일교회 구원받을 영혼들을 동서남북 사방에서 구름대같이 벌떼같이 보내주시고 결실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주님, 이 예물 열납하시고 그 영혼의 소원을 만족케 하시고 구하지 않는 것도 덤으로 주옵소서. 기도 제목에 속히 응답해 주옵소서. 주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해외 선교사님들과 국내 선교기관에 은혜 베풀어 주셔서 그들의 선교가 막히지 않도록 여러 면에서 하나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가락제일교회 씨에이에스 방과후학교 복을 내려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씨에이에스를 통해 영광 받아주시고 이끌어가시는 지도자들과 학부모들과 배우는 학생들에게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영광 받아 주옵시고 이 시대와 다음 시대에 샛별되게 하옵소서. 주님, 늘 우리의 심령을 이른 비와 늦은 비로 가꾸어 주시고 우리의 심령에 늘 주의 은혜의 단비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clears throat> 잠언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우리 양희성 권사님 봉독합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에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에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특별히 인간사를 하나님의 뜻대로 경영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사의 모든 것을 사람이 계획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그 계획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는 겁니다. 우리 야고보서 사 장에 보면요, 어, 한번 볼까요? 야고보 사 장을 잠깐 한번 보고 <clears throat> 음, 야고보서 사 장을 제가 읽어드리고 오늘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영에 대해서 인간사를 하나님이 그 뜻대로 경영하신다는 오늘 본문 내용이니까 사 장 십삼 절부터 한번 봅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 저것이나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우리가 고래 이렇게 해야 된다. 하나님의 뜻이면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이것이나 저것이나 우리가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니까 장래에 우리가 이렇게 뭐 계획을 기도하고 꿈을 가질 수는 있지만은 그 꿈과 그것이 내가 계획할지라도 하나님이 승인하지 아니하시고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인간사에 그 하나님이 모든 뜻을 경영하시고 이루어 주시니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시리라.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허탄한 생각, 허탄한 자랑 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내일 일을 너희가 알 수 없지 않느냐. 우리 누가복음 십이 장의 어리석은 부자, 바로 여기에 해당되죠. 뭐 원래 농사를 많이 지어서 앞으로 내가 창고를 더 늘리고 어떻게 하고, 그래서 내 영혼아 이제 걱정하지 마라, 편히 쉬고 어, 뭐 이렇게 해라. 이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내가 거두면 그것이 누구시 되겠느냐. 그럼 내일 일을 자랑하는 것은 어디서 난다? 악에서 나는 것이다. 그러니까 뭐 <clears throat> 내가 앞으로 장차 이렇게 이렇게 할 것이다, 다 좋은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이 허락해서 되는 것이지. 에, 특히 그 말을 거창하게 해가지고 저는 지금까지 그게 이루는 걸 거의 못 봤습니다. 왜냐하면 거기는 사탄의 역사거든요. 제가 여러분 그 <laughs> 전에 그 예화를 들은 거 잘 한 번 더 이, 이걸 예화를 아는데, 말씀을 아는데 이것을 우리가 적용할 때는 잘 못하는 수가 많아요. 적용을 못하는 수가 우리 생활 속에서도 그런 거 참 많습니다. 예를 들면 어, 어느 정도 헤엄을 칠 수 있는데 물에 빠지면 헤엄 못 치는 거예요. 그냥 어, 죽는 겁니다. 적용을 못한다 이거죠. 우리가 말씀을 많이 아는데 생활 속에 적용 못하는 부분이 참 많거든요. 자, 제가 이야기 하나 할게요. 우리 교회에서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어, 홍천에 우리가 그 어느 장로님, 우리 교회 다니시다가 홍천 이사 가신 장로님 댁에 초대받아가 우리가 한 사십 명 갔어요. 그때가 에, 구십, 한, 한 삼, 사 년 쯤 되나요? 모르겠습니다. 구십, 한 삼, 사 년. 그래 가서 일 박을 하는데 이제 우리 그 윷놀이 한데 그 편을 나눠서 한데 반대편에, 저하고 반대편에 어떤 분이 이제 마지막 똥 네, 네 개 나는데 마지막 개만 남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하는 말이, 에, 하늘이 뭐라 해도요? 어? 하늘이 두 쪽 나도, 어, 하늘이 두 쪽 나도 우리가 이긴다는 거예요. 근데 그건 이제 확률적으로는 그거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죠. 그래도 우리는 그런 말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 마음에 탁 뭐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집사님 그거 아닐 낀데, 그, 그게 아닐 건데. 왜냐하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라도 하늘이 두 쪽 난다는 말은 하면 안 되잖아. 하나님이 허락 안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내 마음에 그게 아닐 낀데. 그리고 말 딱 하고는 하는데요. 세상에 우리가 잘 안 되던 게 윷, 뭐 이게 막 나는데 우리가 이게 붙잖아요. 근데 그런 일이 그분하고 나하고 한두 분이 아니고 말을 앞세우가 우리가 늘 점검합니다. 집사님 또 그런 말 했지? 그런데 그런 말을 우리가 두 사람이 점검을 하는데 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젖혀놓고 우리가 앞서가면은요, 음, 절대 그거는 악에서 나는 거니까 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뜻이면 음, 우리가 하나님의 경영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자, 일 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그럼 마음은 뭐 사람들 마음에 에, 뭐 기와집을 삼천 기와집을 짓고 별게 별걸 다 생각하고 계획을 하더라도 그 경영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잖아요. 이 퍼센트가 부족해서 안 된다 그런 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되지만은 그걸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절대 우리가 큰 소리 치고 장담하면 안 되고 내가 악하면 안 됩니다. 느부갓네살처럼요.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은요, 요새 삼성 어려움 당하는 거 보세요. 삼성 뭐 이재용 부회장이 뭐 본사는 미국으로 가고 공장은 베트남으로 간다고 뭐 그러, 그러잖아요. 그래서 뭐 그게 삼성 같은 그런 회사도 세계적인 회사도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laughs> 우리 이 말씀 보고 항상 우리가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온다. 내 말에 대한 것을 이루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우리가 큰 소리 친다고 우리가 계획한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그래서 철저히 하나님 앞에 낮은 마음으로 엎드리고, 그리고 음, 우리의 그 계획이 하나님이 주신 계획이면 되는 거예요. 내가 꿈꾸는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계획이냐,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어, 하느냐, 그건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여 이 잔이 지나가게 할 수 없습니까? 왜? 인성을 가지셨기 때문에, 그 고통을 아시기 때문에. 그러나 주님은 다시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참 이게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기도인지 모릅니다. 때로는 우리도 급할 때 하나님 이렇게 주세요 저렇게 주세요 하지만은, 저는 특별히 그 저녁 기도에 나와서 기도의 제목이 뭐냐면, 내 뜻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이끄심, 하나님이 내게 원하신 바가 무엇입니까? 내 기도를 하기 전에 하나님의 이끄심을, 하나님 말씀을 듣는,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고 저는 기도합니다. 그것이 에, 올바른 영성이고 우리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기도할 때에 에이포 용지에 적어서 내 기도 제목 가지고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게 아니고 먼저 기도하기를 아버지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버지 말씀하여 주세요. 그게 다른 말로 하면 성령님 나를 기도를 이끌어 주세요. 그럼 내 욕심을 다 접어놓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아멘. 하나님이 내 소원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따라가야 되고, 내가 그래야 우리가 거룩해지기 때문에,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고 영생에 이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의 소원을 기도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먼저 구하고, 그래야면 구하지 않는 것도 네게 필요한 것을 아시고 다 이루어 주시리라는 거예요. 우리 소원 기도해야죠. 오늘은 시간이 일 절만 오늘 보았습니다. 오늘 이, 이 말씀을 마음에 꼭 새기면 좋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온다. 그러니까 절대 <laughs> 이제 오늘 배웠습니다. 앞서서 계획 자랑하는 거, 어, 그 야고보서에 보니 사장이 보니까 악에서 나오는구나. 하나님부터 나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악에서 나오는구나. 그럼, 그럼 믿어요? 믿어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 믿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믿으면 안 돼요. 왜? 악에서 나온 건데 왜 믿어요? 그걸 갖다가.
어, 사람이 계획하는 건 다른 말로 하면 뻥치는 게 된다는 거야. 그건 믿으면 안 돼. 그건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그러니까 철저히 우리는 오늘 성경을 배웠으니까, 말씀을 배워서 아, 말은 안 해도 속으로 그건, 그건 아, 정말 하나님 말씀 몰라서 그렇다. 아, 마음은 아, 경영은 사람 마음에서 나오지만 그 말의 응답은 경영을 이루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하나님 앞에 낮춰야지. 내가 자신한다고 내가 계획한다고 되느냐? 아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우리 호흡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경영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시고 구원의 길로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의 은혜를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